안녕하세요. 대담한 사람들의 강민지입니다. 연말이면 느껴지는 특유의 분위기가 있습니다. 화려해지는 거리는 물론이고요. 빨간 냄비 옆에서 종을 울리는 구세군의 모습도 빠질 수가 없는데요. 올해도 이 자선 냄비가 뜨겁게 달궈질 수 있도록 애쓰고 계신 분을 모셔봤습니다. 40년 동안 모금 활동을 돕고 계신 구세군 박영홍 정교님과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요즘에는 어떤 곳에서 이 기부 모금 활동을 하고 계세요?
예, 현재 저는 이제 덕천역 지하철 그 안에서 하고 있습니다.
아, 2호선 덕천역 말씀하시는 거죠?
예, 예. 네.
겨울 내내 진행하시는 거예요?
원래 이제 자선냄비가 연중 이제 자선냄비 본부에서는 이렇게 모금 활동을 하지만, 이 가두 모금을 하는 거는 이제 12월 한 달 동안 집중 모금해서 이제 가두에서 길거리에서 이렇게 시민들과 접촉하면서 이렇게 모금을 하고 있습니다.
하루 몇 시간씩 일을 하세요? 일주일 내내 계속 일하시는 건가요?
쉬는 날 없이 계속 하는데 이제 그 기간이 보통 뭐 이제 12월 한 달이다 보니까 아침 오전 한 11시부터 제 같은 경우에는 한 저녁 6시 정도까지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중간에 식사하시는 시간은 있으신가요?
아, 예, 교대자가 이제 봉사자가 있어서 예, 교대를 하고 이렇게 혼자서 계속 할 수는 없죠.
아,
<laughs> 예.
그렇죠. 제가 또 궁금했던 게요. 이 자선 냄비가 아무데나 다 있는 건 아니잖아요.
네.
장소는 어떻게 정하나요?
전국에 지금 한 300군데 가까이 있는데 이게 이제 행정안전부에서 그 허가를 맡아가지고 지정을 됩니다. 그래서 지금 요 옆에 이제 자선냄비가 보이지만은 요 하는 데마다 이렇게 자선냄비 본부에서 인정 확인된 저 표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전국적으로 지정된 장소에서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Don't be afraid. Yeah, I will stay. Kick out blanket, make it balloon. Hiding inside. I'll blow all of my love to your lips. Love is
이 일은 언제 처음 시작하게 되셨어요?
예, 저는 이제 1982년도 여름에 이렇게 구세군을 알게 되고 구세군 교회에 이제 나가게 되면서 그해 연말부터 제가 그때 중3이었는데,
헉, 굉장히 오래전이네요. 네.
고등학교 입시 시험을 마치고 이제 시간이 있을 때 봉사를 해달라 해서 그때부터 시작을 해서 지금 한 40년 가까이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오랜 시간 일을 하게 된 계기가 있을까요?
제가 이렇게 뭐 경제적으로 해서 남을 도와주지는 못하지만 이렇게 모금된 금액으로 다른 힘들고 어려운 이웃을 도와준다는 그 자체가 저희 참 뿌듯하고 좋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길거리에서 그렇게 가두 모금에 동참을 했지만 지금보다도 이제 그때는 좀 더 춥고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도 이제 마치고 나면은 이제 피곤하고 하지만은 마음이 뿌듯한 그런 마음으로 이제 하다 보니까 계속 이렇게 이어져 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린 시절에 모금 활동 나갈 때 주변 분들 반응은 어땠어요? 부모님도 그렇고요.
저나 또 다른 친구들이 이 봉사하는 걸 집에 말 안 하고 이래 몰래 와서 우리 이제 친구들끼리 이렇게 봉사를 하고 이런데, 어느 날 이제 뭐 뉴스 배경화면에 이렇게 봉사하는 게 잡혀가지고 집에서 뉴스 시간에 이제 보신 거예요. 그래서 뭐 때로는 부모님들이 공부 안 하고 뭐 하냐고 이렇게 야단 맞은 적도 <laughs> 있고, 학교 마치고 갔다 하면은 저녁 8시, 9시까지 이래가 계속 늦게까지 있다가 또 성탄절이 가까워지면 시간이 더 길어지거든요. 뭐 최고 밤 11시까지 있은 적도 있습니다. 그렇게 길게 하다 보니까 10시, 11시까지 하고 집에 오면은 너무 늦게 온다고 이제 집에서는 또 걱정을 하시는 그런 부분들도 있었죠.
정말 많은 기부자분들을 보셨을 것 같은데 좀 기억에 남는 분이 있을까요?
부산역 쪽에 할 때인데 하루에 1,000원씩을 넣는 거예요. 그래서 1년에 365일이니까 36만 5천 원을 해마다 봉투에 탁 넣어가 1년 동안 하루에 1,000원씩 모금한 돈입니다 하고 이렇게 넣고 가시는 분이 있었어요. 또 어떤 분들은 이제 가족 이름을 적어가지고 가족 건강을 바란다 하면서 이렇게 넣으시는 분도 있고, 한 번은 이제 어떤 중학교 여학생인데 가다가 5,000원을 넣는 거예요. 그래서 5,000원을 그래 감사하다고 하는데 가다가 돌아오더니 그냥 앞에서 가만히 계속 서가 있는 거예요. 좀 약간 그래서 무슨 머뭇거리고 있길래 무슨 얘기를 하실겠냐고 이렇게 물어보니까 사실은 자기가 돈이 6,000원 있는 줄 알고 5,000원을 했다.
다 넣었구나.
예. 그런데 집에 갈 차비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개인적으로 그럼 차비를 이제 하시라고 이렇게 드린 적도 있고, 한 번은 어떤 경우가 있었냐면은 <clears throat> 저희 자선 냄비를 하는데 옆에 한 스님이 와가지고 불전함을 갖고 이렇게 거기서 뭐 염불을 하면서 뭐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laughs> 경쟁인가요?
<laughs> 예, 그래서 이제 우리 또 구세군이 이렇게 기독교 단체고 이러다 보니까 그렇다고 이제 또 다른 어떤 종교적인 그 부분이 있지만 어찌됐든 저희들 하는 데서 좀 바로 옆에 있으니까 많이 좀 마음이 불편했습니다.
신경 쓰이셨겠어요.
예, 좀 뭐 빨리 좀 마치고 가시지 않나 이런 이제 생각들이 있었죠. 이제 해가 질 때 이제 정리를 하고 가시더라고. 아, 이제 가시나 하고 이랬는데 그 하루 종일 그 모은 그 금액을 전부 다 자선 냄비에 넣으시는 거예요.
어머, 어머.
아, 넣으시면서 어려운 이웃 좀 많이 도와주세요. 수고하세요. 가시는 거예요.
정말요?
그래서 예, 그래서 그 당시 정말 고맙습니다.
반전이네요. 네.
말도 제대로 못했는데 지금 생각해 보면은 그분은 또 그분 나름대로 자기의 방식대로 이렇게 후원금 모아서 자선냄비를 이렇게 모금에 동참을 해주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경우도 <laughs> 있었습니다. 불우이웃돕기 구세군 자선냄비입니다.
Why do birds suddenly appear?
봉사 포털 같은데 저희들이 봉사자 모집을 올리고 있고, 또 이렇게 설치된 포스터에 그 책임자에게 말씀을 하시면은 흔쾌히 또 이렇게 봉사할 시간이나 이걸 정해가지고 봉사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모금 활동을 오래 하시다 보면 노하우 같은 것도 생기나요?
종치는 또 요령이 있거든요. 나름대로. 이거는 이제 지금 종이, 미니 종이라서 소리가 좀 그한데, 옛날 이렇게 하면은 두부 장수들이 이래 막 옛날에 치고 다녔어요. 두부 사세요 이러면서. 이 종을 되도록이면 이제 은은하고 듣기 좋게 이렇게,
오, 리듬이 있네요.
예, 요런 식으로 조금 끝에는 약간 울림이 있죠. 이런 식으로 이제 약간 하면서 뭔가 종소리가 약간 그래도 은은하면서 좀 듣기 좋게 이렇게 이제 좀 치고, 저기서 아, 넣으실 분 같아 아니다 하는 감이 조금 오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아, 정말요? 어떤 분이 넣을 것 같나요?
예. 아무래도 이쪽으로 관심을 갖고 이렇게 좀 한 번이라도 더 쳐다보시는 분, 아, 저런 분들은 넣을 수 있겠다 이러면은 불우한 이웃을 도웁시다. 어려운 이웃을 도우기 위해서 자선냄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드리죠. 그러면은 이제 약간 머뭇거리시다가도 그렇게 또 와서 넣으시는 분들이 <laughs> 있습니다.
부산 지역 여러 장소에서 모금 활동을 하셨을 텐데 어떤 지역에서 모금 활동을 좀 하셨어요?
그 당시에 이제 그 미아당 백화점 근처가 그래도 부산 시내에서 가장 번화가고 사람들이 왕래가 가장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성탄절이 가까워지면은 사람들이 그 당시 발 디딜 틈 없을 정도로 사람이 밀려서 다닐 정도로 그 정도 사람이 많았던 적이 있었고요. 그래서 모금함 같은 경우도 저희들이 계속 돈이 모금이 잘 되니까 신나고 막 힘들고 어려운 것 생각이 안 날 정도로 신나고 즐겁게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떤 경우에는 이 돈이 통이 차서 또 다른 통을 하나 가져와 가지고 옆에 두고 할 정도로 그랬던 적도 있었던 것 같고요. 톨게이트 모금도 했었거든요. 톨게이트에 가면은 이제 봉사자들 모금해가 이런 통을 갖다가 들고 요금을 계산하면은 이제 잔돈이 남을 거 아닙니까? 때로는 이제 10,000원짜리를 내면은 뭐 지폐도 있겠죠. 어떨 때는 이제 바람이 확 불잖아요. 그럼 지폐를 이렇게 하면은 그게 날려가요. 저 멀리 돈이 날아가는 걸 보이는데 이 차들이 많으니까 어떻게 그걸 가지러 가기가 <laughs> 힘든 거예요.
못 다니죠.
그래서 나중에 이제 안전하게 가보면은 그쪽으로 간 것 같은데 가보면은 돈이 <laughs> 더 날아갔는지 없는 경우도 있고.
물론 기부 금액이 중요한 건 아니겠지만 궁금해하실 분이 있을 것 같아서 여쭤보는데요.
예. 예.
지금까지 기부 금액 중에 가장 최고 금액은 어느 정도인가요?
최근 몇 년 전에 서울의 한 자선냄비 모금함에 수표가 한 5천만 원짜리 석장이 이렇게 들어와서 1억 5천만 원이 이렇게 이제 기사화된 적이 있었는데, 그게 가장 이제 큰 금액으로 알고 있습니다.
와. 저희가 이 기부를 하게 되면 이 금액들은 구체적으로 어떤 곳에 사용되나요?
돈을 전부 자선냄비 본부로 보내거든요. 그래서 자선냄비 본부 뭐 이렇게 인터넷 사이트에 보면 해마다 연차 보고를 하고 있습니다. 이 돈이 어떻게 사용되었는지 이렇게 상세하게 하고 외부 감사까지 이렇게 받고 있기 때문에 뭐 아동 청소년이라든지 노인이라든지 하고 사회적 소수자라든지 이런 분들도 있고, 하고 긴급 재난 산불이 나고 뭐 이렇게 했을 때도 저희들이 현장을 찾아갑니다. 찾아가서 밥차라든지 봉사자들을 위해서 또 필요한 물품들을 계속 이렇게 구매해서 나누어 드리고 있고요. 그 외에 이제 뭐 또 어려운 시설이라든지 어려운 분들에 의해서 이렇게 이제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아, 이 일 하길 참 잘했다, 정말 뿌듯했다 하는 경험 있으세요?
자선냄비에 이제 봉사를 하고 있는데 막 이래 조금 넣으시면서 너무 자선냄비 보면 감사하다. 그래서 왜 그러시냐 했더니 자기 이제 자녀가 그 심장병으로 수술을 해야 되는데 자선냄비 도움 받아서 수술을 했다는 거죠. 그래서 정말 그것 때문에 수술비가 없어서 이제 정말 죽을 수도 있다는 생각을 했었는데 너무 고마웠다고. 그래서 항상 감사한 마음을 갖고 있다. 자선냄비 보면은 꼭 내가 적은 금액이지만은 넣고 간다면서 그런 얘기를 듣고 이랬을 때, 나는 그냥 몸으로 봉사하지만은 이게 정말 힘들고 어려운 이들에게는 어떤 생명을 살리고 희망을 주는 그런 정말 귀중한 일이 되고 있구나 하는 그런 생각에서, 그래, 때로는 힘들고 어려운 부분들도 있지만은, 그래도 이게 봉사하는 게 참 잘하고 있는 것 같아, 이런 생각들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많은 시민분들을 만나셨잖아요.
네.
그런 시민분들께 당부드리고 싶은 말이나 하고 싶으신 말씀이 있다면 해주세요.
이게 자선냄비가 1928년도 명동에서부터 시작됐거든요. 그래서 한 100년 가까이 해오는 동안 연말마다 자선냄비를 가두 모금하는데 시민들이 계속 동참해 줘가지고 이 빈통들이 해마다 이렇게 채워지는 기적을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laughs> 코로나 때문에 또 여러 가지 우리 주변에 불우한 이웃, 정말 힘든 어려운 이웃들이 더 어려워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사회가 이들에게 조금만 더 관심을 갖고 따뜻한 정을 조금 더 나눌 수 있는 그런 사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자선 냄비가 100년 동안 유지될 수 있었던 건 그래도 이웃들에게 나누고 싶은 마음이 한결같았기 때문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이런 훈훈한 마음이 오랫동안 널리 전해질 수 있도록 앞으로도 많이 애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열심히 <laughs> 하겠습니다.
네, 바쁘실 텐데 오늘 이야기 나눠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